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김상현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고 제 생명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저는 선고운의 남편입니다. 이완이, 이든이, 이래의 아빠입니다. 국대떡볶이 대표입니다. 서빙고 온누리를 섬기고 있습니다. 저는 팔십 년생으로 불교 집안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친가 외가 통틀어서 교회 다니는 사람 한 명도 없는 집안이었습니다. 교회는 천국 지옥으로 장사하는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캐롤로 돈 잘 버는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거리마다 있는 시뻘건 십자가가 도시 미관을 해친다고 생각했습니다. 교회는 조상에게 제사도 안 지내는 불효막심한 인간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십일 년 전 저는 성경이 사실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이재만 선교사님의 창조과학 탐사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진화론만 들어봤고 진화론만 믿고 원숭이가 제 조, 조상인 줄 알았습니다. 저는 저의 참 아버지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귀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과학적으로 탐구를 해보니 진화론이 얼마나 허구이자 거짓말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전에 사람 몸으로 오셔서 또 나를 죽도록 사랑하셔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셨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제 삶과 생명의 주인이심을 예수님이 제, 제 삶과 생명의 주인인 줄 알고 사는 것이 가장 본, 죄송합니다. 제가 제 삶의 주인인 줄 알고 사는 것이 가장 본질적인 죄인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다는 죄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회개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제 삶과 생명의 주인인 것을 인정하고 그분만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이 사실인 것을 알고 제 모든 세계관이 바뀌었습니다. 천국 지옥으로 장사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천국 지옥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던 교회 다니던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사탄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탄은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인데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사탄의 거짓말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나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성경을 못 믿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 딱 한 가지입니다. 세상의 뉴스는 가짜 뉴스 천지입니다. 진짜 뉴스를 전하는 곳은 교회밖에 없습니다. 유일하게 중요한 이 굿뉴스, 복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곳은 교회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공산주의를 배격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인본주의 무신론, 즉 마귀의 사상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내 이웃을 구원받지 못하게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것을 배격하지 않으면 저는 이웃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정치에 관심이 일도 없던 제가 성경이 아니면 이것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제가 하나님을 믿은 이후로 저는 내 이웃의 구원 말고는 관심이 없습니다. 돈도 제 관심이 아닙니다. 제 명예도 제 관심이 아닙니다. 한 명이라도 더 천국을 데리고 가야 됩니다. 그것이 본질적인 이웃 사랑입니다. 돈 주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줘야 됩니다. 성경을 줘야 됩니다. 진짜 하나님이 계시고 천국이 있으면 내 이웃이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것보다 중요한 것, 그것 말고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는 그리고 여기 계신 모두는 우리 공산주의, 이 공산주의 사탄의 생각, 이 사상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꾸짖고 쫓아내는 것입니다. 사탄의 생각은 실제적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 중에 하나로 이 땅에서는 국가적으로 공산주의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북한 공산당으로 구체적으로 그 모습을 나타냅니다. 우리를 위협하고 거짓말로 서로 분열하게 합니다. 저보고 자꾸 갈라치기 하지 말라는 소리가 있는데 저들이 이미 갈라놓은 것입니다. 저들이 의도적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분열시킵니다. 저는 오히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공산주의 사상을 대적하고 복음으로 자유민주 가치관으로 똘똘 뭉치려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마-, 말씀인 것을 몰랐으면 이런 확신이, 제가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몰랐으면 이런 확신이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그러나 안타까운 일도 동시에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목사님들이 크리스천은 정치 이야기하지 말라는 틀린 말씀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지난 육 년을 극과 극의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처음 삼 년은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를 외치면서 정치 발언을 하였습니다. 최근 삼 년은 정치에 관한 한 한마디도 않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정치 이야기하지 말라는 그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반성경적인 인본적인 사람의 말일 뿐이었습니다. 복음만 말하자고 나에게 말씀하셨던 그 목사님이 자신은 보수주의고 복음주의라고 하셨지만 그 내용은 공산주의였습니다. 좌파였습니다. 이런 앞뒤가 안 맞는 소수의 목사님, 아니 생각보다 많은 목사님들의 경우를 정말 많이 겪고 제 고민이 끝났습니다. 크리스찬들의 정치에 관한 표현의 모양은 다를 수 있지만 뜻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준은 성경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전능하고 선하신 분입니다.
아멘.
그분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우리가 더욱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하고 더욱 공산주의를 대적해야 합니다.
아멘.
특히 중국 공산당을 배격하고 몰아내야 합니다.
아멘.
마귀는 크리스찬이 입 닫고 있는 것을 제일 좋아합니다.
아멘.
더욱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하고 공산주의를 배격합시다.
아멘.
죽기까지 합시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죽지 않습니다.
아멘.
크리스찬인 우리가 먼저 죽읍시다.
아멘.
구원받은 우리 아니면 이것을 누가 하겠습니까?
아멘.
그리고 저도 트럼프 대통령께 편지를 짧게 썼습니다. Mister President Donald Trump, my name is Sanghyun Kim. I believe in Jesus Christ, who is the creator, creator, God, Lord and Savior. I'm a husband, father of three, and a businessman. Thank you for your effort to keep people safe and to keep, to keep Christian value. Mister President Donald Trump, can you see us here? How we are standing here in the name of Christ Jesus. We are fighting against the communism, which is against the Word of God. We can fight no matter what happens because we are saved, because our true home is heaven. And we are praying for you and your family and your country. So God blesses you all for thousand generations. Mister President, don't worry about us. The Almighty God, Jesus Christ, is with us, and He is protecting us. But brothers and sisters in America, please pray for us so we can have strong faith in Jesus. We are all praying for all the brothers and sisters in Jesus. God bless you. God bless America. God bless Israel. For thousand generations. From a brother in Jesus Christ in South, South Korea. 윤석열 대통령님께 짧게 편지 썼습니다. 건강하신지요? 저희를 위한 사랑의 수고에 감사합니다. 하실 필요 없는 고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세대에게 본이 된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통령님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대통령과 대통령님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대통령님의 집에 천대에 이르기까지 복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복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의 천대에 이르기까지 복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힘내십시오. 국민들과 함께 끝까지 싸운다고 하셨지요. 여기 그 국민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많습니다. 광화문에는 더 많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에 있습니다. 더 많아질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김상현 올림 감사합니다.